요즘 수도권에서 이런 신축 아파트 이 가격에 또 나올 수 있을까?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이 다시 꿈틀거리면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가 한 번쯤은 눈여겨볼 만한 현장이 바로 여기입니다. 특히 준공이 이미 완료되어 바로 입주가 가능한데요. 가격까지 믿기 힘들 만큼 합리적이라 현장 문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신축 25평대 아파트 분양가가 웬만하면 5억, 6억은 기본으로 넘어가는 시대에 이곳은 진짜 실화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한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운정파파가 가는 곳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좋은 정보 약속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방문 예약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수도권에서 보기 드물게 계약 후 바로 입주가 가능한 선시공 후분양 단지입니다. 계약금만 준비하면 곧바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분양권 전매나 임대사업자 등록도 자유로워 투자자 입장에서도 부담이 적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대출도 분양가의 70% 이상 가능하기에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 임대사업자 등록 시 취득세 감면, 양도세 중과 배제 등 세제 혜택까지 노릴 수 있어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이곳의 또 다른 강점은 실입주금이 매우 낮다는 점입니다. 실입주금 2천만 원부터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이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하는데요. 수도권에서 신축 아파트를 이런 조건에 바로 입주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이 정도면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이 부분은 참 매력적이면서 탐날 수밖에 없군요. 단지 내외부 환경도 꼼꼼히 따져볼 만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 화성 시내, 안산, 시화공단, 수원, 인천 등으로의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고 차량 이용 시 서해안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평택시 흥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망 진입도 수월합니다. 주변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학교와 근린공원, 그리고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워 일상생활이 편리합니다. 화성 서부권의 대규모 산업단지와 시화, 안산, 평택 등 일자리 중심지와도 가까워 직주근접 수요도 꾸준히 유입되고 있습니다. 최근 화성시 비봉면 일대는 기업 이전과 인구 유입이 활발해지면서 미래가치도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직주근접을 원하는 분들의 직간접 수요까지 지금 꼭 체크해야 할 부분이군요. 커뮤니티 시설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실속 있게 갖춰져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 자전거 보관소, 무인 택배함, 어린이 놀이터, 입주민 커뮤니티 공간 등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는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관리비도 합리적으로 책정되어 있어 부담 없이 실거주가 가능합니다. 실내 마감재와 옵션 품질도 신축답게 깔끔하고 현관 중문, 시스템 주방, 대형 창호, 드레스룸 등 실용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출퇴근이 편리한 입지라 직주 근접 수요도 꾸준히 유입되고 있기에 투자로도 손색이 없는 현장입니다. 교육 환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녀 등하교와 학습 환경 모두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각종 문화시설, 병원, 행정복지센터, 대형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풍부해 실생활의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이 단지는 지하 1층부터 지상 20층까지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함께 구성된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주거형 오피스텔 12실과 아파트 96세대, 총 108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방 3개, 욕실 2개, 단일 평면으로 실용성과 가족 생활의 편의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광폭 거실, 넓은 주방, 드레스룸, 팬트리 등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은 넉넉한 주차장, 3층에서 4층은 오피스텔, 5층부터 20층까지가 모두 아파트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최근 실거래가와 분양가를 보면 신축 25평형대 아파트가 2억 원대 초중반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인근 아파트 시세와 비교시 1억 원 이상 저렴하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실입주금 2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며 발코니 확장, 유상 옵션 등 최고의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최고의 가성비를 갖춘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는 수도권 다시 찾아보기 힘든 2억대 아파트로 찾는 분들에게 지금이 막차 기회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준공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임대사업자 등록, 투자, 실거주 모두에 유리한 조건을 갖췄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 실질적인 금융 혜택, 직주근접과 미래가치까지 모두 확보한 곳입니다. 이 근처에서 내 집 마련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유선으로 먼저 문의해 잔여 세대와 조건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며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더 빠르게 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참 매력적인 채널이 아닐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유익한 정보이길 바랍니다.